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삼 단 바둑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여기 두면은 천 원 줄 것 같은데? 걸쳐가겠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두시네요. 여기 두면 있겠다라는 건데 좀 있겠습니다. 이쪽 두면은 일자로 와서 나와도 이제 호구죠. 호구라서 못 건너가죠. 여기는 그냥 무시하고 이걸 하나 교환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도로 한 점에 그냥 집착 안 하고 요 돌하고 요 돌들만 좀 중앙으로 좀 진출을 해서 어, 근데 끊으면 어떻게 되려나? 끊으면은 끊는 맛은 그냥 냅두고, 네. 얘를 진출을 시켜야겠네. 흑이 지금 얘를 못 잡으면은 조금 손해 같거든요. 좀 고민이 되네. 여기서 붙여서 두면은 너무 이거 지금 크게 들어가는데, 일단은 끊어, 끊어서, 으, 갑자기 파고 있더네. 나와서 갈라 놔서 여기 중앙으로 나가는 쪽으로. 어? 이거는 한 칸 뛰어 들어가죠. 패맛이 일단 있고요. 패맛이 있고, 좀 잘만 하면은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 두면 살거든요. 백이. 일단 여기를 둘, 잠깐만, 요거 조금 걸리는데? 이게 좀 쉬, 쉬워지나?
나가야겠다. 그쪽으로 있네. 잘 타개를 하면은 되는데, 일단 여기 나와볼게요. 여기를 이으면 여길 끊습니다. 보일 거예요, 이제. 지금 약간 지금 소위 말하는 빌드업? 다 이제 장치를 해놨죠. 아, 그걸 알고, 야, 얘 글로 버리네. 똑같은데? 끊는 거랑 이쪽 끊는 거. 야, 얘가 이어지면 이거는 백이 좋거든요. 똑같습니다. 여기를 이으면 좀 크게 잡을 수 있는데, 여기를 끊어서 정말 요석이죠, 이게. 자, 오른쪽 우변과 하변의 백돌을 이어가는 아주 그냥 징검다리 요석입니다. 요석. 교환만 해두고, 어, 일찌감치 멀리 이렇게 둔, 아주 곰마기 때문에 조금 압박해서 두는 것도 있고, 조금 이제 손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들여다보면서 올 거거든요. 네, 요거 교환을 했다라고 가정하에 둔 건데, 아, 삼 단 바둑이 쉽지 않습니다. 유돌들도 지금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하나 더 뒀고요. 두텁게는 하나 막았습니다. 언제든지 건너갈 수 있고요.
꽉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저는 여기를 개가 싸움이 됐네요. 여기 집이 있고. 하지만 저 노림수가 있죠. 하나 받아놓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노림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노림수를 꺼낼 때가 왔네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노림수는 바로 여기 있죠. 뽑기만 해도 걸려들었어. 이거 두 점을 잡고자 한다면 버립니다. 요렇게 한 칸 떼어서 요 집이 크거든요, 지금. 네, 이거는 끊는 게 지금 선수기 때문에 끼우는 걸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 칸을 치받는 게 있네? 잠깐만, 치받으면 깔끔한데? 아, 치받는 수가 진짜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뒀다. 그러면 젖히는 방법이 있겠고요. 이렇게 그냥 치는 방법도 있네. 약간 모양이 좋거든요, 이게.
하나,
치는 수가 좋아 보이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두 점은 지금 뭐 단수 치고 여기부터 두면은 바로 그냥 입 싹 닦고 다시 딱 이쪽을 둡니다. 여기 둘 시간이 없어요. 여기 두 점은 그냥 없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어, 이게 안에서 살겠다라는 건데 이거 여기 이어야겠죠. 여기를 둬야 되나? 잠깐만. 어, 아, 여기 치받으면 여기 안 되는구나. 여기 이어야. 이제 여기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되나요? 여기, 여기 한 집 나는 거랑 여기 한 집인데 단수 치는 거는 다 선수니까 받는다고 치고, 응? 단수 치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돌려나 다 살겠다. 어, 근데 살 것 같네. 여길 이어야 되나 지금? 여기 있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지금. 여길 있는 것도 있고 여길 찝는다. 오, 진짜 강수인데 이거. 근데 여기가 지금 조금 걸리기 때문에 여기, 여기를 있는 게 낫겠네요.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조금 소극적이거든요. 되겠다. 이건 이어야겠다. 자, 이거 못 잡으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제 이쪽은 두긴 해야겠네요. 이쪽 들여다보는 거. 한 칸을 떼야 되나? 이게 문제인데 여기를 잇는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건 진짜 생각지도 못했겠지. 여기를 이으면 따도 이제 찝어서 이어는 가지니까 이어보겠습니다. 잘못 본 거 아니겠지? 잘못 보더라도 혹시나 뭐 여기 잘못 보더라도 여기 사는 게 있어서 조금 자신 있게 봤습니다.
하나, 둘, 셋.
건너가고 그래 뭐 편하. 여기서 한 집이 안 나거든요 지금. 여기 아! 이게 진짜 어? 여기서 흑이 잡으러 들어왔어요. 이거는 소리가 너무 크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검토를 잠깐 바로, 바로 했습니다. 보면은 여기서 흑이 여기를 둬도 있고 뭐 해서 여기가 지금 집이 안 나거든요. 여기 한 집이 안 나죠. 역집이죠, 역집. 지금 음, 여기서 여기 이제 잡으러 갔을 때 방법이 없었을까? 제가 한번 살아볼까요? 어차피 이런 건 다 선수니까 일단 이거는 수순도 어차피 정해진 거라서 방법이 없을까? 진짜 방법이 없네. 생각이 안 납니다. 아, 이거는 뭐 이걸 교환이 이렇게 돼도 끼우는 건 안 되죠. 이거 이런 것도 안 됩니다. 이미 죽은 건가? 이미 죽었나? 음, 지금은 안 되네. 지금 이미 죽어있네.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죽어있는데 제가 이제 잡으러 가는 거를 요즘에 조금 무식하게 잡으러 가는 편인데 네, 조금 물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대마 잡는 게 그냥 다 싹싹 이어버리니까 답이 없어요. 여기 이미 아, 꼬부리는 게 지금 패착인가 보네요. 이때 알았습니다. 꼬부렸는데 여기를 받을 줄 알았는데 그냥 지금 붙여버리니까. 그럼 여기서 이런 데 더 썼어야 되겠네요. 지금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잡으러 갔어요. 아까보다는 훨씬 좀 다르죠. 이렇게 두나? 이거는 네, 엄청 복잡합니다. 이런 거는. 네. 이쪽에서 지금 승부가 나버렸어요. 흑이 다 잡혀서. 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